대표님, 인사 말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 전통, 오랜 경험, 성실매매상사 대표 이용균입니다.
대표님, 그 정부에서 개인택시 감차 보상 사업을 할 때 개인택시 양도 양수를 못하게 제한한다고 하는데 그건 무슨 내용인가요?
예. 이 개인 택시는 인구 비례해서 몇 명당 택시가 한 대, 예, 이렇게 옛날에 책정이 돼 있어요. 근데 인구수는 주는데 택시가 너무 많아서 영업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정부에서 택시 발전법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택시 발전법 11조 2항에 보면은 지자체별로 택시 감차 보상 사업을 추진해요.
네,
추진하는데 그거를 추진하는 감차 사업을 추진하는 기관은 개인 택시 양도 양수를 금지시켜요. 하지 못하게.
네, 아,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지금 택시를 줄여야 되는데, 감차는 말 그대로 줄여야 되는데 매매상사에다가 다 양도 양수를 해버리면 줄지가 않아.
네,
그 대수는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의미가 없어요. 감차 보상 사업에 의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기간을 둬요. 한 달이면 한 달, 두 달이면 두 달. 내가 이달에 인천에서 택시를 50대를 감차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50대가 다 감차가 될 동안은 양도 양수 금지를 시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양도 양수가 금지되니까 팔으려면 어쩔 수 없이 인천시에다가 반납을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인천 개인택시 시세가 1억 2,300이 가는데 시에서는 법인택시는 뭐 2천만 원, 개인택시는 뭐 4천만 원 이렇게 감차 보상을 해준다고 하는데 누가 갖다가 감차를 하겠어요? 안 하지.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도 몇 번 감차, 인천에도 몇 번 감차 보상 사업을 실시를 했는데 예, 한 번도 예, 원하는 대로 차가 감차가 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인천은 그래도 인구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계속. 예, 인가가 지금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인구가 감차 사업을 안 하고 있는데 지방 같은 데는 인구가 많이 지금 줄어들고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창원시, 또 영주시, 또 청도군 뭐 이런 데서 택시 감차를 지금 먼저 달부터 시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한 40대 정도가 창원시 같은 경우에는 한 40대 정도가 지금 감차, 올해 감차 대상에 있어서 그 기간 동안은 예, 개인택시 양도양수가 안 됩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잘 보시고 내가 개인택시를 파셔야 된다 할 때, 예, 감차 사업에 걸리면 한두 달 또 못 파니까 한번 시에다가 인천시 교통과에다가 우리 인천에는 개인택시 감차 사업이 언제쯤 있나요? 요 정도 한번 개인택시를 양도하실 분들은 미리 계획을 세워서 한번 전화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아, 그것도 중요한 거네요, 보니까.
그러면요, 갑자기 내가 필요해서 매매상에다 갖다 팔면 한 달 안에 뭐 15일 안에 계약부터 마무리까지 다 마무리가 되는데 감차 사업하는 기간에는 뭐 1년이 걸릴지 6개월이 걸릴지 그 감차 대수가 다 감차되기 전까지는 뭐 매매를 못하는 거니까 내 재산상에 불이익이 올 수 있죠.
그렇죠. 그럼 미리 그 고지를 하지 않습니까?
예, 네, 미리 고지를 합니다.
예.
아, 미리 고지를 하는데 그래도 미리 더 1년 계획이 서 있잖아요, 시에서는.
알아? 네.
예, 그러니까 시에다가 물어보는 게 최고 빠르죠.
예.
예, 예.
잘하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